안녕하세요. 예, 랭커다어서온나입니다. 자, 얘들아. <clears throat> 화면에 뭔가 달라진 게 있지 않니? 저 소리, 저 닭소리. <laughs> 예, 오늘 불닭이 나왔어요. 예. <coughs> 아니, 제가 하나 웃긴 거 얘기해 드릴게요. 그러니까 뭐 우연일 수도 있어. 우연일 수도 있는데 우연일걸? 뭐 우연이겠지. 근데 잠깐만. 잠깐만요. 제가 그 최근에 뽑던 그 소환진 자리 아시죠? 그 꽃들 사이에 이렇게 한가운데 있죠? 거기서 이제 최근에 막 뽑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자리를 옮겼어. 자리를 옮기고 농담하는 거 아니야. 아니, 진짜 농담하는 거 아니야. 이거는 진짜로 제가 이미 과거가 이게 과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, 아, 이건 진짜 영상 찍었어야 했어. 여기 가운데 있었죠, 원래. 여기서, 잠깐만. <laughs> 여기서 일로 옮겼거든? 그리고 뽑았어. 근데 번개가 치더니 불닭이 나왔어. 진짜로. 응. 아니, 좀 신기하더라고. 아, 그러니까 물론 뭐, 그냥 우연이겠지. 우연인데, 응, 좀 신기하더라고요. 아. 여튼 여기 이제 금요일 밤인데요. 참 좋은 날이야. <laughs> 자, 여튼 가봅시다. 불닭을 써야지 그러면.
물팬더 풍신수 불닭. 오케이. 잠깐만. 초파. 오케이. 나는 개인적으로 이 B길드 있죠. 이 B길드 프사 되게 잘 만든 것 같아. 응. 좀 간단하니 잘 만들었어, 저게. 그러면서 벌 모양이 딱 드러나면서. 응. 잘 만든 것 같아. 여튼. 어디 들어갈까? 일단 뭐 높이 위주로 치지 뭐. 몇 명이 칼을 아, 칼 뭐 많이 남았구나. 그러면 3점짜리 노란 필 하나 칠까? 댄디? 잠깐만. 잠깐 기다려. 어디 치지? 불닭을 확 쓸만한 데가 어디가 좋으려나? 라점. 라점. 오케이. 폭죽 치유 들어볼까? <clears throat> 오케이. 여기 한번 가봅시다. 여기다가 근데 제 불닭이 별로 썩 좋지가 않아. 스펙이 썩 좋지가 않아가지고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 뭐야 이거. 풍신수 놓고 두 번째는, 아니 잠깐만, 두 번째는 뭐 넣지? 잠깐, 불아크. 아, 잠깐만, 불아크가 절로 갔으면은 음, 잠깐만, 부라크가 절로 갔으면은 여기다가 뭐 넣지? 풍라클 물발? 어우 쉣. 불사제. 불사제. 아, 불사제 좀 불안한데. 내가 볼 때 좀 불안해. 그러면은 몸빵을 하나 세우고, 오케이? 그 다음에 뭔가 애매한데? 잠깐만. 풍속수. 뭔가 애매한데? <laughs> 누구 데려가지? 아, 저 부라크를 위에 둬야 될 것 같은데? 그쵸? 아, 뭐지? 잠깐만. <laughs> 부라크. 아, 불닭을 쓰고 싶은데? 아, 몰라, 몰라, 몰라. 아, 그냥 여기는 여기 갑시다. 가고, 밑에는 이렇게 가고, 그 다음에 하나를 그래, 뭐 여기다 불닭 넣지 뭐. 뭐 안 될 거 있나? 그치? 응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위에 풍신수 넣고. 응. 이제 좀 각이 나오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coughs> 아, 잠깐만. 풍라클? 오케이, 깨우고. 제가 그냥 반각 들어갈게요. 응. 바람 스퍼 들어가고. 오케이. 그 다음에 용의 춤을 쓸게요. 그 다음에 얘, 죽이고 힐하고, 동기연연 쓸까? 네, 동기연연 쓸게요. 동기연연 쓰고. 끝내고. 그 다음에 이렇게 좋습니다. 아, 제가 사실 지금 금연을 시작했어요. 금연을 지금 시작한 지가 한 4시간쯤 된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아, 지금 담배 좀 끊으려고. 잘 끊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오야, 잠깐만. 오, 퍽. 아, 잠깐만. 잘못 눌렀어. <coughs> 오야, 브라크 죽었어. 아, 브라크 좀 세이브 해야 되는데. 아, 일단은, 누구를 먼저 잡을까? 아, 반격 버프가 지워졌어.
일단 제가 풍신수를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. 풍아크부터 잡을까? 땅땅땅. 그 다음에 연사 쏘고. 네. <laughs> 좋아요. 오, 뭐야, 잠깐만. 아, 얘 반각 걸려 있었어? 나 지금, 잠깐만. 나 얘 지금 반각 걸린지 몰랐었어. 오. 서! 그냥, 잠깐만. 풍아크가 반각이 걸렸으니까 풍아크를 노릴게요. 응. <coughs> 제발 크리. 아, 폭주. 아, 형 제발. 오, 오, 잡았다. 오케이. 좋아요. 짜지고. 자, 힐하고. 이겼죠, 이제? 저 반격으로 푹 치면은 무조건 스턴인가? 여튼 쉽죠? 이 게임 쉬워. 자, 한 놈 조졌고. <coughs> 라점? 라점 말고 높이를 좀 치자. 높이를 좀 칩시다. 높이를 좀 치도록 하겠습니다. 너만 불닭 있냐? 나도 있어. 너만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이렇게 하고 나머지 하나는 뭐 데려갈까? 방버프를 하나 데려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. 물 에이전트? 어때? 그냥 코퍼 데려가? 그래, 코퍼 데려가자. <coughs> 쟤는 이제 불닭한테 쓰겠죠? 잠깐만. 저 물팬더 이제 불닭한테 쓰겠죠? 내 불닭. 그리고 나서 어우, 나는 왜 아니, 저 불닭은 왜 이렇게 잘 싸워? 하고 어떡할까? 도발로 좀 하고, 응? 쟤도 평타 날렸네? 왜 이렇게 머리가 좋아? AI가? 잠깐만. 만약에 내가 물팬더한테 저걸 쓰고, 그럼 제가 70% 까이잖아. 그 상태에서 제가 내 불닭한테 저 3번 스킬을 날릴까? 근데 어쨌든 깐 피만큼만 적 체력의 70%에 해당되는 피해를 주지만 자신도 그만큼의 체력을 소모합니다. 근데 내가 만약에 저 물팬더한테 이걸 썼어. 그럼 쟤는 70% 까일 거 아니야? 그럼 30%만 남을 거 아니야? 그 상태에서 제가 내 불닭한테 3스를 쓰면은 쟤는 죽는 거야? 형님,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궁금증 뭔지 아시죠? 한번 써볼게요. <clears throat> 뭐야?
괜히 썼네. <laughs> 괜히 썼네. <laughs> 야, 근데 잠깐만. 우리 지금 웃을 때가 아닌 게 이제 지금 풍신수 거의 뒤질려 그래. 쳐봐. AI가 천재야. 야, 이거 봐. 이거 봐. AI가 천재라니까요? 아니, 지금 지구인데 왜 웃고 있어? 야, 크리! 아니, 상대방 불닭들은 뭐 물속성 때릴 때 크리 터지는데? 오, 잠깐만. 아니야, 아. 야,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저 물팬더한테 동기여진 쓰면 어떻게 돼? 그래도 70% 깎아? 어? 못 깎네? 아, 자기가 안 죽는 데에서만 깎는 거구나. 나 몰랐어. <coughs> 어떻게? 아, 동기여진을 내가 처음에 쓰지 말았어야 했어. 응. 근데 좀 위험하다는 건 알았는데 혹시 몰라가지고. 난 내 이론은 그거였어. 내가 70% 깎고 내가 자신의 피가 30%만 있어도 동기여진을 쓰면서 자살하면서 죽이는 뭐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, 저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응. 그래서 내가 동기여진을 저 물팬더한테 쓰면은 저 물팬더는 30%밖에 안 남을 거 아니야? 그 상태에서 상대방 물팬더가 내 불닭한테 동기여진 쓰면은 죽이고 자기도 죽고, 그리고 내 불닭은 다시 되살아나고. 저 그걸 노린 거거든요? 그게 안 되네. 동기여진 쓰면서 자신은 안 죽는 것 같아. 응. 괜히 그지랄 했네. 더 웃긴 거는 일단은 3스를 안 썼어. 2스를 썼죠. <laughs> 사실 이제 물팬더가 양쪽에 두 마리가 있으면은 먼저 동기여진 안 쓰는 게 좋아요. 아니면 차라리 뭐 공속 그거 세팅을 잘 해놓든가. 물팬더 다음에 뭐 풍신수가 오게, 물팬더 다음에 뭐 풍무이가 오게, 이런 식으로 해놓던지 해야지. 안 그러면은 동기여진 먼저 안 쓰는 게 좋아요.
여튼 아우, 야, 기분 더럽다. <laughs> 오케이, 양념 찾고. 누리? 누리. 아니, 불닭을 못 쓰네. 초파? 초파. 아, 예, 저도 퇴근해가지고 지금 또 집에 돌아오자마자 좀 꿀잠을 잤거든요. 한 5시? 5시? 아, 5시가 아니구나. 한 7시? 낮잠이라기엔 좀 늦죠. 응. 이렇게 넣고, 빛골렘 넣지 뭐. 응. 빛골렘 넣고, 위는 이거 뭐야? 제미나이 암해적? 제미나이 암해적? 이거 쉬운 거 아니야? 그게 뭐 이렇게, 아, 이건 아니고, 이거 말고, 아, 내가 지금, 야, 맞다. 얘 눈 뺐지. 아, 얘 말고, 화끈하게 물쿵푸 한번 가봐? 형 또 화끈한 거 좋아하거든. 물국지? 물국지 하자. 이거는 그냥 어떻게 누르다 보면 이길 것 같은데? <coughs> 뭐야 이거? 급속행진. 아니 왜 이렇게 애들이 똑똑해? 존나 중요한 애만 딱 골라서 때리네? 기분 나쁘게? 오야 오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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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된 거야? 환포 사격이 갑자기 왜? What the fuck? 아, 제가 공속이 너무 빠른가? 아, 그럴 수 있어. 응, 제가 뭐 공속이 빠른 게 아니어가지고. 오야, 그만 때려. 힐 한번 하고 한번 얼리고. 어야, 왜, 야, 물국지탄 드디어 왔다.
예, 물국지 저기 불드나 킬러예요. 보였죠? <laughs> 아이고야. 아. <coughs> 뭐야? 잠깐 어떻게 된 거야 지금? 오케이. 그래 뭐 이거 풍무의 주입 같은데? 아, 이거 안 줬어. Oh shit. Oh fuck. 내가 원했던 이게 아닌데. 뭐 어쨌든 응. 방금 크리가 안 터졌던 것 같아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어. 오케이, 기절. 비골렘은 그냥 기절만 걸면 돼. 예! <laughs> 쟤는 기절, 도발. 요것만 걸어주면 쟤는 역할 다 한 거야. You know fucking what I mean? 쟤는 사실 반격룬이 좋아요. 제가 지금 의지를 끼고 하는데 이거 봐, 2만 나오잖아. 반격룬을 끼고 하는데, 아예 의지를 끼고 하는데 반격룬이 좋아요. 반격해가지고 조금이라도 기절, 뭐 도발, 기절, 도발 이렇게 거는 걸 노리는 거죠. 오늘 좀 불닭으로 조금 활약을 좀 하려고 했더니 헤헤이 참. 여하튼 예, 시청 감사하고요. 예, 팬서비스로 크뽑을 하나 하겠습니다. 이게 한 뽑기를 하다가 졸라게 안 나오잖아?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졸라 안 나온다는 거는 10개, 20개를 말하는 게 아니야. 좀 많이 깠을 때. 저 요번에 저기 저 각소 그 뽑기 할 때도 제가 한 4,500장 모았죠. 뭐 그 이상, 뭐 100장 이상 정말 막 하는데도 안 나온다. 풍수지리가 안 좋은 거야. 옮겨야 돼요. 네, 시청 감사하고요. 제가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